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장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미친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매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우리 합심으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새해를 주셨는데 우리 가정에 그리고 귀한 자녀들에게 우리의 생업과 모든 것 위에 교회와 우리 대한민국 위에 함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신년 들어 하나님께 첫 제단을 쌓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올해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주셨는데 믿음으로 잘 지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 가족들과 그리고 귀한 자녀들과 모든 것 위에 하나님 노아 시대처럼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15년 우리나라를 축복하시고 특별히 이제 남북이 이렇게 분단되었는데 하나님 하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께
항상 아버지 하나님의 통일을 사모하며 기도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특별히 세계에 선교 나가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한 해도 복음으로 모든 것 세계를 정복해 갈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새벽마다 이 성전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종들의 소원하는 마음을 주시고 저들의 모든 소원하는 것을 다 이루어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같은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고 전국 방방곡곡에 제단을 쌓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되게 하시고 세우신 종들이 한결같이 주의 말씀에 사로잡혀 목양하는 귀한 현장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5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5장에 있는 말씀. 창세기 5장 1절부터 9절에 있는 말씀만 보겠습니다. 1절부터 9절 읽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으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하나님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105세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을 낳았고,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부터 또 우리 창세기 그 성경 일독 프로그램에 의해서 성경을 읽어가고 있습니다. 어제 신년 예배를 우리가 드렸는데 1장부터 3장까지 보았고 오늘부터 이제 4장부터 6장까지 보는 날인데 5장을 강해하도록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 세계가 어떻게 시작됐는가, 이 우주가 어떻게 시작됐는가, 그 관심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 우주의 시작, 사람의 시작, 이것은 두 가지 학설이 있죠. 사람의 지식의 기준을 둔 진화론은 지식의 기준을 둔 진화론이 있고, 시작을 거기서부터 두죠. 지식의 인간 지식으로부터. 하나는 창조론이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 근데 지금 사람들이 이 60몇 억이 살고 있습니다만은 어느 것이 우세하냐? 지식이 우세하는 거죠. 이 우주는, 지구는 진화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 시작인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태였는데 그냥 시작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진화론입니다. 그 인간의 지식의 기준을 두는 것이죠. 자, 우리 기독교인들은 뭐예요? 이 세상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인간의 지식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무기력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이 다윈의 진화론에 의한 건데 그 학설도 지금 뒤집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이 기원, 우주의 기원, 이 제 지구의 기원을 갖다가 진화론에 그리고 인간 지식에 두기 때문에 이건 한계성이에요. 해석 설명을 드리지 못해요. 그래서 무슨 제 지하 이 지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지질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이 몇억, 몇십억 년 이렇게 됐다고 그러잖아요. 지구가 존재가. 그 인간의 지식의 근본을 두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인간의 지식이라고 하는 거는 인간의 사람이 그 사람이 죽음과 동시에 끝나버리는 겁니다. 지력의 한계성이에요. 지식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준 뭐예요? 선물에 불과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 주어진 것을 선물을 받은 그 사람이 그 존재, 선물 준 그런 존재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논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을 다 헤아려 알 수 있어요? 모르는 것이죠. 그냥 짐작을 하는 것이죠. 아, 나를 사랑해서 뭘 주었다. 근데 그 사람의 속 깊은 마음을 어떻게 알 수가 있겠어요? 모르는 거죠. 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자녀들이 부모에 대해서 부모를 안다? 부모 모릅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됐을 것이다. 자기들이 이 받아온 사랑과 받아온 그것 가지고 부모에 대해서 얘기하지 부모의 속내 깊은 것을 알 수 있겠어요?
모르는 것이죠. 근데 그걸 가지고 판단 잣대를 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창조를 얘기하시고 난 다음에 모든 이 만물을 다 창조했다라고 하면서 사람을 만들었는데 사람이 뭐예요? 에덴 동산에서 타락이 됐기 때문에 추방시켜가지고 그때부터 자녀를 낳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자녀를 낳는 것은 해산의 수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런 인간의 저주입니다, 사실은. 사람을 낳, 사람이 사람, 에덴 동산에서는 사람을 그렇게 낳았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만세전에 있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그냥 내보내는 거죠. 사람이 그런 해산의 수고가 들어오는 것은 언제예요? 타락된 이후예요. 에덴 동산에서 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3장에 보세요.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사람이 이 아담에게는 노동의 대가, 그리고 여자에게는 해산의 수고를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제 시작하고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설명하기 위해서 4장에 아담의 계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1장을 한번 보시면, 1절을 보시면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그랬어요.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당신의 이미지로 창조하셨다. 이미지를, 그 모양대로라고 하는 것은 이미지거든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사람들에게 이렇게 붙여 넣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2절에 보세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랬잖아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그랬어요. 사람은 달라요. 동물들하고 만물들하고는. 사람은 하나님이 친히 당신이 만드셨단 말이에요. 당신의 이미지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사람이 생명됐다라고 살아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르죠, 완전히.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당신의 이미지를 사람들에게 불어넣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을 하나님이 사람이라고 하는 이 인칭을 사람 자신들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모든 만물들의 이름은 누가 지었어요? 아담, 사람들이 지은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이 지어준 게 아니고 사람들, 하나님의 이미지, 형상을 가진 그 사람들이 호랑이, 사자, 무슨 나비 이런 것들을 만들어 지어주었단 말이에요. 이름을 지어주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계보를 쭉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잘 보십시오. 이 한때 뭐 어떤 이제 지금은 엊그제 돌아가셨습니다만은 그 뭐 이단이라고 하는데 그분은 이 성경 이 아담과 하와가 있기도 전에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주 이 성경을 잘못 해석하죠. 근데 그 사람이 그 해석을 해가지고 무슨 대단한 존재처럼 했는데 그런 건 없잖아요. 사람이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기 이전에 사람을 만들었다. 그런 학설을 주장합니다만은 성경은 그걸 허용하지 않아요. 성경은 곧바로 보세요. 아담은 130세 자기의 모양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했다. 그러니까 창조 에덴 동산에서 추방되고 난 다음에 삶이 시작된 거예요. 에덴 동산이 얼마만큼 있었던지 그건 잘 몰라요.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이후부터 나이를 이렇게 계산했는데 130세에 자기 모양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서 셋이라 하였고, 그래서요 셋을 낳은 후에 800년을 지내며 다음 중요합니다. 자녀를 낳았으며 그랬어요. 자녀를 뭐 했어요? 낳았어요. 얼마 동안? 800년 동안 자녀를 낳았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완전한 갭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그 자녀를 낳아가지고 기껏 해봐야 보세요. 예? 20세부터 자녀를 낳는다고 그래서 한 사람이 자녀를 낳는데 어떤 분 보니까 최고 많이 낳은 분이 30명인가 낳았더라고요. 한 여자가 30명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계속 낳은 거죠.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자녀를, 특별한 일이죠. 대부분의 보편적으로 보면 자녀를 낳은 게 우리 부모 세대들 보면요, 한 10명, 11명 이때가 제일 많아요. 그래갖고는 거의 5명, 4명. 요즘 뭐예요? 1명, 2명밖에 안 낳잖아요. 그러니까 800년 동안을 자녀를 계속 낳았으면 3년 만에 하나 낳았으면 얼마입니까? 계산해 보면. 5년 만에 한 명씩만 낳았다고 해도 그 자녀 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거기 보면 전부 다 마찬가지예요. 셋도 그랬고, 또 에노스도 그랬고, 또 게난도 그랬고, 마할랄렐도 그랬고, 거기 보면은 이 야렛이라고 하는 사람도 그랬고, 에녹도 그랬고, 므두셀라도 그랬고, 다 이런 사람들 보면 그 기간을 사는 동안 자녀를 낳았어요. 그러니까 노아 시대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땅에 있었는가. 가히 상상을 해보세요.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계속 이 사람들이 낳고 낳았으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만 낳았느냐? 아니에요. 그 아담이 낳은 800년 동안 낳은 자녀들 성경에 기록이 안 됐지만은 이 사람들도 계속 자녀를 낳았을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그럼 갑자기 수명이 줄어든 때는 언제냐? 노아 시대 이후에, 방주 이후 시대에 아브라함부터 보면 아브라함은 나이가 175세 그랬어요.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이죠. 노아 홍수 사건 이후에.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 인간의 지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다. 이거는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인 거예요. 해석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지식으로 자꾸 뭐 인간의 세계가 어디서 어떻게 시작됐고 이 우주가 어디서 시작됐고 막 빅뱅설이 나오고 굉장하지 않습니까 지금? 그건 다 뭐예요? 쓸데없는 얘기들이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그 학설은 또 어느 정도 지나면 또 뒤집어져요. 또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창조론은 뒤집어집니까? 창조 이후에 창조론은 뒤집어지지 않았어요. 이것을 기록한 모세가 이 창세기를 기록한 이후부터 창조론은 한 번도 변화되지 않고 그 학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창조됐다는 거예요. 끝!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죠. 그러나 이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도 생긴 지가 언제입니까? 불과 이 다윈이 생긴 것은 지금 불과 한 300년인가요? 다윈이? 그 학설을 가지고 이 난리를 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사실 때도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나를 모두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고 우주도 하나님은 지금 여전히 쉬지 아니하시고 운행하고 계신다고 하는 이 사실을 믿고 사람들이 만든 학설에 우리가 속아서는 안 돼요. 목사님들도 보면은 잘못된 분들을 보면 거의 뭐예요? 자기 지식에 거기다 놓고 이 성경을 해석하려고 그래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성경이 나를 해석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성경을 읽자고 자꾸 얘기한 겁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자기 식견을 가지고 자기가 배운 거 이걸 가지고 터득해 온 거 생활해 오면서 신앙생활 해온 걸 가지고 성경을 분석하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성경에 의해서 해석돼야 됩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신앙의 기본적인 거예요. 여기에서 문제가 될 때 완전히 뭐예요? 이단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성경이 나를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건 진리입니다. 그러나 내가 보는 성경의 관점을 갖다가 이렇게 이것이 이렇다 저렇다 하는 거는 그거는 바른 관점이 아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가 올 1년 동안 일독을 하실 때 성경이 지금 말씀하는 거를 나를 비춰보는 거예요. 나의 존재를 비춰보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면 무조건 거기에는 예밖에 아니오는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시간 우리에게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 또 성경과 더불어 출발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66권의 성경을 1년에 일독할 수 있는 귀한 프로그램 속에서 하루하루를 이렇게 성경을 애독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인간의 기원, 우주의 기원, 이 지구의 기원에 대해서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 먼저 해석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성경이 해석하는 대로 내가 따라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항상 주의 말씀에 우리가 바로 서게 해주시고 1년 동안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주셔서 말씀이 선하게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이렇게 귀한 예물을 또한 드렸습니다. 축복하시고 올해 2015년 한 해 동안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체적으로 가정을 사랑해 주시고 또한 사랑하는 귀한 종의 모든 삶을 축복하시고 강건케 해주시고 자녀들이 잘 되게 하시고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